다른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일 쪽에 있습니다. 한 절 말씀 다 드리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예, 밝았습니다. 우리에게 작년에는 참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예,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예배 생활도 스톱되어지고 또 아이들도 학교 생활도 여러분의 또 사회생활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럴 때 긍정의 믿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도 반드시 종식이 됩니다. 여러분의 어려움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긍정의 믿음을 가지시고 주님과 함께 선한 싸움을 하면서 이 새해도 축복된 한 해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하였습니다. 에이디 육십이 년에 기록했는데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서신서입니다. 이 디모데전서의 핵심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아래 거하고 헛된 교훈을 따르지 말라는 사도 바울의 믿음의 권면으로 시작합니다. 디모데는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바울이 낳은 영적인 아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의 자녀를 낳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키우고 있는 자녀들 말고 하나님의 이 복음을 전해서 믿음의 자녀로 세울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바로 영적인 재생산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믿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고 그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딸이 되는 귀한 이 일들을 우리 모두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선택의 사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십구 절, 이십구 절에, 이십 절의 그 말씀과 같이 모든 민족으로 제자들 삼아서 세례를 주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교회에 오래 주신 이 표어의 말씀입니다. 다음 주에 우리 저 계시대에 이제 이 플랜카드가 붙을 건데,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우린 싸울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까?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다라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승리해야만 영생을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영생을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전제 조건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해야 영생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수많은 싸움들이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예, 싸움이라고 말하죠. 관계적인 어려움, 또 재정적인 어려움, 여러 건강의 어려움들과 또 핍박과 어려움, 예배 생활의 또 어려움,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영적인 싸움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는 두 가지의 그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어려움은 내부적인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인 이단의 사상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또 외부적으로는 극심한 핍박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믿음이 약한 성도들에게 핍박과 환난은 신앙 앞으로 나아가기 어려운 그런 장애물 중에 하나였을 것이고, 내적인 이단, 이단 사상은 믿음의 뿌리를 내리기 어렵게 만드는 그런 방해물이요, 영적인 믿음 생활의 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우리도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수많은 생각과 또 마음들, 인생의 계획들 가운데 우리를 방해하는 어둠의 사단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의 말씀같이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전신갑주가 무엇입니까? 믿음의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진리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와 말씀의 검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전신갑주는 이 전체를 통틀어 전신갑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말씀 안에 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지 계시지 않는지를 잘 모른다면 우리는 여전히 복음 안에 들어와 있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안에 들어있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내가 인생을 왜 살아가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직 내가 복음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 나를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여전히 혼란스럽고 어려운 가운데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말씀에 여러분 순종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헛된 교훈을 따르지 말라고 말하죠. 세상에 수많은 교훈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따르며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사람의 말보다도, 어떤 경험보다도, 어떤 이론과 지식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 삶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세워줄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십칠 절 말씀이니까 내가 이 세대에서 구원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마음을 높이지 말라는 것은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한다고 말하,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정함이 없는 재물을 소망을 두지 말라 말합니다. 정함이 없다는 것은 재물에 대한 유한성을 말합니다. 재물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유혹하게 만들고 죄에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물에 소망을 두는 사람은 결국 어려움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여러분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에게도, 그 어떤 사물에게도 마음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우리는 두어야 합니다. 십팔 절에 선을 행하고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선한 마음을 예, 가져야 합니다. 십팔 절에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그런 말씀을 통해서 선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께 꾸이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선한 그런 삶인 것입니다. 이십 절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부탁한 것을 지키라. 우리 망령되고 헛된 말을 우리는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은 무슨 말합니까? 빈말, 공허한 말이고 열매 맺지 못하고 불신앙적인 그런 말을 의미합니다. 불신앙적인 말, 우리는 이것은 하나님께서도 못하실 것이다. 누구 때문에 안 되고 난 할 수 없고 불평과 원망의 말이 바로 믿음이 없는 불신앙의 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언어를 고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언어를 고쳐 주실 것입니다. 끝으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이 명령 언제까지 지키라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지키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을 품고 재물에 소망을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소망을 예, 두고 그리고 선을 행하는 예, 삶인 것입니다. 망령의 헛된 말을 예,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합니다. 자족한 마음을 예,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경건에 큰 이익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 마음을 청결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음이 부패해지면 진리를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야 되는데 다른 곳에 마음을 뺏겨버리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하면서 욕심 가운데 우리가 타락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헛된 교훈을 따르지 말고 우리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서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싸움에서 이길 때 평화가 주어지는 것처럼 믿음의 삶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세워가고 아까 어둠의 권세와 싸워 이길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평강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해주시고 진리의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전신갑주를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믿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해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게 해주시고 기적의 한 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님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해를 복주시고 복주시옵소서. 귀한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야 우리를 공격한다 하여도 초대교회 하나님 성도들과 같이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주의 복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해주시옵시고 재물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마귀의 헛된 말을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선을 행함으로 베풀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흠도 책망할 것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주옵시고 믿음의 큐대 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소망을 하나님께 둡니다. 신앙이 하나님을 붙듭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연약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이여 우리와 함께 주옵소서. 주여 이 열방의 어둠의 권세 떠나가게 하시고 마음의 걱정과 두려움 사로잡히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질병 가운데 성도를 치료하여 고쳐주시고 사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을 복주시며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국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열방에 있는 교회 선교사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선교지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 복음을 증거합니다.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극심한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신 인도하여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지 선교사님과 자녀들 축복하여 주시고 태안모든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선교지와 선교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열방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열방에서 통치하시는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 사오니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을 축복하여 복을 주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 일들을 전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능력 가운데 사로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담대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그 말씀과 기도를 먹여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을 때 새롭게 되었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복음 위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새해를 축복하셨사오니 믿음으로 것을 취하기 원합니다. 긍정의 믿음으로 가여 주옵소서. 감사의 믿음을 주시고 절대 믿음, 절대 감사, 절대 헌신, 절대 순종하며 주님과 말씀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하심의 종이 새해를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자녀들의 머리 위에와 생업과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불쌍한 북한 북한 머리 위에와 전 세계 복음을 증거하는 많은 선교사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